허리케인 동현이 방송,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울림, 자연과 감동이 머무는 곳, 당신 곁에 늘 함께해요.
허리케인 동현이의 소소한 일상. 그 사이 나는 많이 흔들렸습니다. 이 글은 허리케인 동현이방송 크리에이터가 최근 겪은 소소한 일상 이야기입니다. 그저 나이 탓이라 여겼던 작은 신호들. 어느 날 그 신호는 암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왔다. 전립선암 이기 말 진단, 병과 싸우는 시간, 그 속에서 다시 일어설 용기를 준 사람들과 지켜주고 있었던 보험의 힘. 이 이야기가 흔들리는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 몸에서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그저 나이 탓이겠거니 하며 넘기던 나날들. 전립선 특이항원 피에스에이 수치를 확인하러 병원을 찾는 일이 벌써 몇 년째의 일상이 되어 있었다. 조금 오르내리는 숫자에 일희일비하던 날들도 정상입니다. 그 한마디에 안도하던 기억도 이제는 조금씩 낯설어져 갔다. 이천이십사 년 가을 피에스에이 수치가 눈에 띄게 올랐다. 왠지 모르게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그저 우연이기를 바랐지만 의사는 경과 관찰과 함께 정밀 검사를 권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엠알아이 검사 결과에서는 낯선 단어가 보였다. 피아이 라드스 전립선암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의미였다. 나는 의연하려 애썼다. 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회색 하늘 아래에 있었다. 유월 조직 검사를 받았다. 그리고 유월 오일 의사에게서 받은 최종 진단. Gleason Score 칠 전립선 선암. 병기는 이기 말. 초기 암입니다. 의사는 그렇게 말했지만 내 삶을 구성해오던 익숙한 단어들 사이로 낯선 무게가 스며들기 시작했다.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다. 누구의 위로도 쉽게 와닿지 않는 마음이. 어두운 방에서 나는 묵묵히 버텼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현실적인 생각이 스쳤다. 수술비는 어떻게 감당하지? 치료비, 약값, 병원비는 또? 그때 문득 생각난 것이 있었다. 바로 일 년 전 무심코 가입했던 암보험. 한화생명 간편보험이었다. 사실 그 보험은 S사에서 오랫동안 유지하던 기존 보험에 로봇 수술이나 신약 투약 보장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인접지인 한화생명 설계사의 권유로 반신반의하며 가입한 것이었다.
그런데 지금 그 선택이 내게 가장 큰 울타리가 되어 주었다. 보험 설계사를 통해 확인해보니 가입한 지 일 년이 채 되지 않았음에도 진단금 오십 퍼센트, 수술비 등 일부 보장이 가능하다고 했다. 보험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따뜻하고 고마운 것임을 나는 그때 처음 실감했다. 그리고 기존의 내 보험을 다시 점검해주고 필요한 특약을 재설계해준 지인 한화생명 설계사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지금 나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수술을 앞두고 있다. 수술이 두렵지 않다면 거짓일 것이다. 하지만 보험금 청구가 원활히 진행되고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다는 사실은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큰 힘이 된다. 그럼에도 나는 여전히 흔들린다. 어떤 날은 담담하고 어떤 날은 이유 없이 울컥한다. 하지만 나는 안다. 흔들릴지언정 나의 뿌리는 꺾이지 않았다는 것을. 지금은 많이 퇴색되었지만 그래도 삼십사 년 군 생활을 통해 터득한 불굴의 투지와 강인한 정신으로 이 고비를 헤쳐나갈 것이다. 그 와중에 참으로 고마운 일이 있었다. 암투병 경험이 있는 절친 두 명이 나를 식사 자리에 초대했다. 그 자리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치료 과정과 회복 경험을 조심스럽게 나눠주었다. 의료진을 어떻게 선택하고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꼼꼼히 알려주었고 무엇보다 나를 걱정하고 함께해준 그 마음 하나로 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꼈다. 이 시간을 지나면 내 삶은 분명 새로운 빛을 만나게 될 것이다. 칠십 년을 살아오며 산전수전 다 겪은 인생. 삶에 대한 애착과 큰 미련은 없지만 완쾌 이후에는 좀 더 사랑하고 이해하며 배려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그리고 내 곁에 있어준 사람들, 언제나 묵묵히 곁을 지켜준 아내, 아들 내외, 딸 내외, 수술 앞두고 마음을 위로해 주려고 여행을 함께 해준 베프 육인회 회원들에게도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 보험을 재설계해준 한화생명 지인 설계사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 혹시 지금 당신도 흔들리는 시간을 지나고 있다면 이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어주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흔들리더라도 우리는 결코 꺾이지 않습니다.